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진핑이 미국 가가지고 미국 대통령을 만나서 하는 말이 코리아는 옛날부터 자기들의 속국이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손대지 마라. 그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좀 나쁜 말을 하자면 뒤질라고 작정한 소리죠. 어떻게, 어떻게 코리아가 중국의 속국이겠습니까? 여러분, 서대문에 독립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독립문이 일본에 대한 독립으로 세운 게 아닙니다. 중국에 대해서 독립문으로 세워진 겁니다. 나는 북한에 여러 번 갔었습니다. 여러분, 북한의 육군사관학교 격인 장교훈련하는 학교에 뭐라고 써놨느냐 하면은 북한 얘기입니다. 일본은 백 년 숙적, 중국은 천 년 숙적, 그렇게 써놨습니다. 북한 사람들도 일본은 백 년 원수고 중국은 천 년 원수라 그랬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정치가들 중에 더불어민주당 사람들 중에 중국을 그렇게 떠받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가가지고 베이징 대학에서 강연하면서 중국과 한국은 공동 운명체입니다. 그런 골빠진 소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망하면 우리가 같이 망하고 중국이 흥하면 우리가 같이 흥한다. 공동 운명체 아닙니까? 그러고 문재인 대통령이 시진핑한테 그랬습니다. 우리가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에 동참하겠다. 그런 허튼 소리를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국회당에 모이면 국회의사당이 골빈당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참 이상합니다. 중국 공산당 창립된 것이 천구백이십이 년입니다. 백 주년 이천이십일 년에 백 주년 기념대회를 했는데 전 세계 공산당이 전부 깃발을 꼽아놨는데 그 중간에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더 있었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여러분 그것 알고 계십니까? 중국 공산당 백 주년 창립 기념대회에 더불어민주당 반기가 꼽혀 있다는 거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왜 그런 짓을 하는가? 이런 거 여러분, 여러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로 중국에 대해서 얼마나 지난 세월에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판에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장 이원식 대통령, 이원식, 우원식, 우원식, 그 사람이 이 난장판에 중국 가가지고 시진핑 만나고 왔습니다. 뭐 하려고 만났는지 난 참 궁금해요. 여러분, 이재명 당 대표가 주한미 대사 이렇게 고개 숙여가지고 세세 세세한 거 여러분 사진으로 보셨지요? 아, 참, 그 사람 지능이 모자리는지 돌아버렸는지. 여러분, 우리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쥐약, 구약이 안 들으면 쥐약이나 농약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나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지금 좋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이공삼공 세대들이 자기 자발적으로 나와가지고 탄핵, 탄핵 취소, 탄핵 반대 외치는 것이 눈물이 나도록 고마운 일입니다. 내가 지난번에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가서 청년 대, 대학생이 추운데 떨면서 자리를 지키길래 자네는 이 추운데 어째서 나와서 이렇게 있는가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예 어르신, 예, 나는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럼 어째서 나온 건데 그랬더니 자유민주주의 지키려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하는 말이 그 대학생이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사회주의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북한식 공산주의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이어가야 안 되겠.